그 어떤 나이에도 미혹되지 않는다는 불혹임에도 불구하고 이토록 완벽한 미모와 몸매를 자랑하는 비결은 대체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뭐 그렇죠.
먼저 과거엔 어땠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무려 20년 전인 1995년 슈퍼 엘리트 모델 선발대회를 통해 연예계에 입문했던 한고은은 백옥 같은 피부하며 늘씬한 몸매가 40대가 되어도 대체 뭐가 달라진 건지 의아하기만 합니다.
아, 정말로요?
아니 어떡해. 라미란 씨, 김숙 씨에겐 뭐 살짝 미안하지만 누가 1975년생 동년배로 보겠어요. 이거 봐. 심지어 교복을 입어도 실제 고등학생처럼 보이는 것은 물론 세상의 민낯까지도 예뻐.
한고은 씨의 경우는 그 겉보기의 피부 나이는 거의 25세 정도로 굉장히 좋은 피부를 가지고 계시죠. 실제 나이는 이제 40대에 이제 시작되는 나이신데 그 본인의 식생활 관리라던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피부의 노화를 막는 그런 수분 관리가 철저하셔서 조금 피부 나이에 관해서 굉장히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게다가 몸매는 또 어떤가요? 그 나이면 일명 나이살이란 복부 비만이 찾아올 만도 하건만 어머나 세상에 20대도 울고 갈 완벽한 바디라인이라니. 이러니 국내 수많은 팬들은 물론
나 안 가르쳐 줄래 몇 살인지. <laughs> Actually, yeah, 40.
40? Nah, you're joking.
외국인조차 나이를 못 믿는 건 당연한 일인 듯 싶은데요. 자, 그렇다면 세월도 거스른 한고은의 미모와 몸매 관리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운동하고요. 그리고 1일 1식 하면서 샐러드만 먹었어요.
당연히 한고은도 보통의 연예인들처럼 하루 한 끼 샐러드 식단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게 아닌가 싶던 그 순간,
여배우가 너무 많이 먹어. 허리가 23인데 어떻게 많이 먹어? 거지 같은 여배우야.
다이어트는커녕 오히려 음식들을 폭풍 흡입하고 있다는 한고은. 그렇다고 한고은이 덮어두고 먹기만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폭풍 흡입에도 나름의 법칙이 있다고 하는데요.
전 시간을 좀 계산을 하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자주 먹는 거예요?
예.
조금씩 자주?
그러니까 아니, 하루에 세 끼를 먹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아침 7시에 먹었으면 5시간을 재요.
응? 아, 어허.
5시간 뒤에 점심을 먹고 또 5시간 뒤에 저녁을 먹고 12시간을 돌아요.
아, 예.
그리고 중간에 간식 없고.